또 호재가 또 있지 않았습니까? 예, 지 세븐 저희 우주 강국이 됐다.
네.
요게 또 있는데 어떤 얘기인지 좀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시죠.
네.
교수님. 아까 좀 열심히 또 보셔가지고.
제가요?
네.
저 사대강 물고기만 팠어요, 저.
<laughs>
아니 뭐냐면 이제 그 나로 나로 아 누리호 누리호가 이제 그 누리호가 뭐 누리호 목표가 뭐냐면 원래 위성을 이제 탑재해 가지고 이제 뭐 궤도 가 이제 지구 밖으로 궤도 나가서 거기서 이제 위성을 쏜다는 게 이제 우리 목표예요.
네네네. 네네네. 네. 음음.
근데 이제 문재인 이십 이천이십일 년 문재인 당시에 이제 일 차는 실패했고 이 차는 성공했습니다.
음음. 음음.
근데 그때는 이제 시험용 위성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좀 뭐 의미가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삼 차 이번 이번이었는데 이번에는 여덟 개를 가지고 나가서 여덟 개 쐈는데 하나가 이제 아니고 일곱 개만 이제 성공했다고 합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드디어 위성 위성 강국이 된 건데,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게 뭔 이게 한국형 발사체의 성과라는 거죠.
음음. 음.
그러니까 뭐 다른 나라 기술도 많이 도움을 받았겠지만 어쨌든 우리 것을 만들었고, 그래서 이게 우리가 우리 목표가 뭔 줄 아세요?
음음.
우리 목표가 그 일론 머스크가 이제 스페이스 X라는 그런 그런 우주 우주 꿈을 꾸고 있잖아요.
그쵸.
근데 그게 스페이스 X는 여러분 그 우주선 원래 쏠 때 뭐 연료통은 버리고 뭐 위에만 날아갔는데 보통 이거는 연료통을 재활용해 갖고 발, 발사비를 아끼는 거예요. 근데 한국형 한국형 이 발사체는 어쩌면 그 스페이스 X보다 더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다.
음. 음음.
뭐 이렇게 해갖고 우리 나중에 위성 쪽에 한 사백조 이상의 뭐, 뭐 시장이 될 것이다. 이거를, 이거를 전부 우리가 이제 다 먹을 수 있다.
야.
뭐 이런 겁니다.
음음.
와, 교수님 공부 엄청 하고 오셨네요.
오, 그러니깐요.
아, 여러분.
여쭤봐 주기 잘, 잘했죠, 교수님. 예.
저 호가 스페이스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아.
지금 방금 지었어요.
아니 근데 이번에 좀 보니까 눈에 띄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현장에 안 간 것 같더라고요. 뭐 이유가 좀 있었나요?
음, 네, 네. 근데 사실 뭐 현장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뭐 다음번 발사 때는 또 가실 수도 있는데 이게 이 삼 차 발사가 또 여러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워낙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았잖아요.
음. 음. 네.
네.
음.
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우리가 로켓 쭉 올라가는 거 보면서 우리가 박수치고 우와 멋있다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저 멋진 발사 성공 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피땀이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면 그분들이 자칫하면 너무 많은 부담을 느낄 수 있고 너무 많은 긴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좀 배려하신 게 아닌가.
음. 그쵸. 음. 어.
근데 이번에 어쨌든 삼 차에서 이 소형 위성 하나와 일곱 개의 또 위성들이 다 분리해서 성공을 했잖아요.
어.
네.
음.
이러면 다음번 발사 때는 또 대통령께서 가실 수도 있고 뭐 그거는 이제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른 것이지만 원래 발사하기로 했던 예정일에서 연기가 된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아시겠지만 원래 발사를 전국에 있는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들이랑 같이 보기로 했었어요.
아. 네네.
과천에서.
용산 그 대통령실에 온 다음에 가서 같이 보기로
아. 네네네.
예.
했었는데 이게 연기가 되면서 그 학생들한테 용산 대통령실 견학을 시켜줬거든요.
음. 음.
네.
그래서 막 초등학생이 대통령님 이 다리 위에 올라가서 같이 앉고 막 너무 재밌게 깔깔거리고 웃고 하는 좋은 장면들이 많이 보도가 됐어요.
오. 음음.
그러니까 이게 한 번 연기했기 때문에 또 대통령께서 가시는 것 자체가 그분들에게 너무 많은 부담일까 봐 걱정하지 않았을까.
음음. 어. 그러면 이제 좀 대한민국의 우주 개발 산업이 좀 어떻게 좀 또 진행이 될까요, 교수님?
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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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 저 우리나라가 좀 이상한 나라예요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아 진짜 저는 옛날부터 이렇게 뭐 한민족이 우수한 민족이라고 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안, 하도 그러니까 안 믿게 됐어요. 뭐 우리나라가 유대인하고 뭐 쌍벽을 이루는 민족이라고 맨날 이렇게 이야기를 해.
아. 음음음. 네.
아니 설마 했는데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아니 우리나라 같이 우주에 척박한 나라가 어떻게 단기간에 이거를 만, 만든 것 자체가 난 믿어지지가 않아요. 그리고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?
음음음.
더 무서운 게 더 무서워. 오월 이십삼일 누리호가 광고를 했어요. 누리호 광고를 했는데 뭐라 했냐?
음음.
항우연 광고예요. 이거는 우주 우주로 향하는 기술이 아닌 지구로 향하는 기술을 연구합니다.
네. 음.
이게 이게 심상치 않지 않습니까? 뭘 의미하는지 알겠죠? 그러니까 북한이 아무리 뭐 아이씨비엠 쏘고 이래봤자 우리나라는 이미 그것보다 훨씬 좋은 무기가 있는 겁니다.
음음. 음.
전 지구가 타겟이 되는 무기가 무기를 갖고 갖고 있는 거라고요.
음음. 음음.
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제 아무도 건들 수 없는 나라가 된 것 같아요.
음.
의미 있는 말 좀 했죠.
어 네네네네네.
의미 있는 얘기 아닙니까? 좀 한 번도 나한테 어, 중요한 얘기 해줬다고.
아 네.
아니,
<laughs> 아 아니 잘 짚어주신 것 같아요. 대한민국 앞으로 이제 그 북한 간에 특히나 이제 우주 산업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뭐 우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자연스럽게 국방으로까지 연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문제니깐요.
예. 네. 그럼요.
예, 그 점을 이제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위성을 실으면 로켓이고 위성 발사체가 되는 거고요.
음. 그렇죠.
그럼요.
음음음.
여기다 뭐 다른 거 무시무시한 거 실으면 <laughs> 이거
예.
그러니까.
탄도미사일 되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쉽게 말하면.
예.
지금 북한이 광명성 뭐 시리즈로 계속 하는데 잘 안 되거든요.
네.
거기는 안 돼, 우리
음음음.
그러니까
걔네는.
음.
우주개발 기술이 사실은 국가 안보 전략과도 직결되는 부분이고,
그럼요.
음.
김정은도 이 위성 발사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는데 못하고 있다잖아요.
음. 그렇죠.
근데 우리가 하는 걸 보면서 어제 이 누리호가 솟구치는 장면, 성공적으로 위성이 분리돼서 활동하는 것을 보면서
음. 음.
예.
음음.
김정은이 얼마나 배가 아팠을까.
그렇죠.
아, 그거 생각하니까 더 기분이 좋더라고요, 진짜.
음. 사실 이제 우주 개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그 예산 낭비다 이런 지적도 있는데 이제 방금 이제 양분 다 지적을 해주신 것처럼 단순히 그냥 이게 우주 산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국방 문제까지 직결이 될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다.
네. 그럼요.
요거를 좀 얘기해 주신 것 같습니다.
우리 그리고 우리 달에 가는 것도 목표인 거 아세요?
네. 그러니까요.
네.
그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예, 국방적인 어떤 측면도 있다라고 같이 볼 수가 있겠죠.
반갑습니다. 장예찬입니다. 여기로 들어오셔서 뉴스트라다무스를 구독해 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정치쇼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를 눌러서 구독해 주세요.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